안녕하세요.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. 아침 출근길에 동탄대로를 따라가면서 찍은 사진 올려드리니 한번 구경해보세요. 화성시 반, 반송동 소재 상가주택 매매물이 나와 소개합니다. 동탄 일신도시 소재 상가주택으로 삼 층까지 건축되었고 상가주택 일 층은 상가 세 개 호실로 일반 점포와 인테리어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으며 이 층은 투룸 두 개, 삼 층은 주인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대출금액은 이억 사천, 전세 보, 전월세 보증금은 약 이억 육천여만 원으로 삼억대 자금으로 인수할 수 있습니다. 월임대료는 현재 이백오십여만 원으로 이자를 공제해도 연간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오므로 제로금리 수준의 현실을 감안하여 소액 부동산 투자로 적합한 수익형 부동산으로 추천해봅니다. 또한 전호실이 임대 맞춰져 있고 임대가 잘 나가는 지역이라 안전한 월세 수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화성동탄 반송동 상가주택 매매물은 동탄 일신도시 중심지로 센트럴파크에 접해 있으며 포스코 더샵 아파트와 모아 미르도 아파트, 우림필유 타운하우스 등과 접해 있고 동탄 고등학교와 도보거리라 학군도 좋은 편입니다. 서울행 광역버스 등 대충, 대중교통도 편리하며 지티엑스나 지하철 연결, 동탄 도시철도 트램 등 호재가 많은 동탄 신도시에 있어 주택가격도 안정적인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지역입니다. 동탄 신도시에서 가격 대비 수익률 좋은 동탄 상가주택 매매 찾으시면 연락주세요. 좋은 주택으로 소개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